저희 쪽에는 삼만 구천사백팔십일 분 보고 계시고 아마 네, 저희 게임 즐겁게 해주고 계시는 다른 유튜버 분들 방송에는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아유.
네, 그래서 정확히 몇 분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 함께 봐주시고 계신데요.
음.
네, 뭐 라이브 방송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말도 좀 방송에 어울리지 않는 뭐 픽살 이런 말도 하고 <laughs> 실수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더 잘할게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소통 더 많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제 나무위키가 생겼더라고요.
Oops.
네, 참 저희가 저희 디렉터님 나무위키 보면서 저희 디렉터님 나무위키 보면서 제 나무위키는 생기지 않기를 참 진심으로 기원하고 기원했는데요.
우와. 어허.
생겨버렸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가 <laughs> 이게 예상보다 많은 거를 벌써 이미 아시게 되셨던데 그 엔디씨 발표 자료가 나갔더라고요.
음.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를 했었는데 그거를 보시면서 이제 용사님들께서 야, 이런 마인드로 일을 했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됐냐 <laughs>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쓰일 줄 알았다면 그때 좀 더 잘할 걸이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어, 그때 제가 발표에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 서비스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많은 용사님들, 그러니까 다양한 플레이 타임을 가지신 어떤 스펙트럼을 가진 용사님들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메이플 스토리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그런 방향성을 지금도 믿고 있고, 근데 그렇게 게임을 개발해왔기 때문에 우리 메이플 스토리가 십구 년이라는 정말 긴 시간이죠. 네. 그 긴 시간을 서비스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지금 네, 이 자리에서 같이 보고 있는 우리 신규 입사자분들에게도 네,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소위 맵봉이라고 하죠. 네, 메이플 스토리 만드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삑사리도 문제 있다고 그러면서 내가 말씀하세요 계속. 네.
네, 예쁘게 봐주십시오.
<laughs>
<laughs> 네, 근데 어, 요즘 들어서 좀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메이플 스토리가 이렇게 십구 년 동안 플레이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뭐 엔디씨 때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 뿐만이 아니라, 그런 내용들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게임을 이렇게 오랜 시간 플레이해주고 계시는 용사님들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캐스터님께서도 저희랑 같이 간담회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때 그 자리에 오셨던 분들 얼마나 진심이셨어요. 그 방송 끝나고 나서도 저희들하고 되게 말씀 많이 나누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때 정말 진심으로 감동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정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고 이렇게 많은 네, 사건들이 있었는데도 메이플 스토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음.
괜찮아 라고 해주시고 좋아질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 게임이 십구 년 동안 서비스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 최근에 저희가 잘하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것저것 노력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여전히 용사님들의 눈높이에 좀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사-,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개발진을 포함해서 메이플 스토리를 믿어주시는 그 용사님들이 있다면 우리 메이플 스토리는 앞으로도 십구 년, 이십 년 계속 서비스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너 어떻게 게임 만들 거야? 라고 물어본다면 제가 우리 저기 지금 앉아서 웃고 있는 팀원들한테도 그렇게 항상 얘기하거든요. 유저분들에게 소개했을 때, 그러니까 개발자의 노트로 소개했을 때 창피하지 않은 업데이트를 하자. 유저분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내용들은 패치하지 말자 라고 말씀드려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그러면 왜 그런 실수를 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네, 실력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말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고, 그렇게 오랜 시간 게임을 해주시는 용사님들이 앞으로도 저희 게임이 즐거운 추억이자 동시에 즐거운 현재가 되실 수 있도록 네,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만들어 나가고 또 계속 소통도 할게요. 네, 계속 소통도 해 나가고 할 예정이니까 지켜봐 주시고 저희 게임 더 즐겁게 해주세요. 그러면 저도 이십 년, 이십일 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더 오랫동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 만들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